여러분 안녕하세요. 아깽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택배가 두 개가 왔거든요. 사실은 조금 온 지가 됐는데 집에서 가져오느라 조금 늦었어요. 그래서 오늘 두 개 뜯어볼 건데 사실은 내용물이 같은 그룹인데 같은 그룹이 아닌 택배입니다. 같은 그룹이었어요. <laughs> 근데 지금은 같은 그룹이 아닌 택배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택배를 두 개를 뜯어볼 건데 이게 사실은 같이 뜯을까 말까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같이 뜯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양이 너무 적어서 이게 양이 너무 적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냥 같이 열어볼까 합니다, 여러분. 우선은 첫 번째로는 우리 대장 은비의 루비 키트가 왔습니다. 짠! 이렇게 세 번째 팬클럽 루비 키트가 왔는데요. 빠르게 뜯어보겠습니다. 진짜 심플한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우선은 이 뒤에는 제 이름이랑 바코드가 있네요. 이름이랑 바코드가 되어 있으니까 앞면만 보겠습니다. 바코드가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바코드가 뒤에 있습니다. 이거를 제가 언제 또 사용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루비 키트니까 샀고요. 그리고 키트를 샀다기보단 팬클럽 가입을 했다는 게 맞겠죠? 이렇게 세 번째 루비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세 번째? 말이 좀 이상하긴 한데 두 번째에 이어 세 번째, 세 번째 또다시 루비가 되었습니다. 짠! 이렇게 포토카드가 8장, 9장, 10장 있는 것 같아요. 짠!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루비 3기 환영해 라고 써져 있어요. 짠! 그리고 짠! 볼콕 은비.
<laughs> 루비 3기 가입 완. 그렇습니다. 가입 완료. 그리고 뿌이 뿌이 은비 자체 발광 루비루비루. <laughs> 역시 은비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우리의 대장 하트. 루비 은비에 스며들다. 좋아요. 그 다음 말랑볼 은비. 루비 3기 축하합니다. 즐기세요. 즐기고 싶어. 나도 즐기고 싶어요. 그리고 또 볼콕. 짠! 은비는 루비만 바라봄. 영원히. 너무 좋고요. 하트. 하트. 권은비 평로 사건. 은비가 평생 루비와 함께 가겠다는 사건이다. 그 다음 뿌이. 루비는 은비의 영양제. 영양제 꼭 필요하죠, 여러분. 영양제 챙겨 드세요. 그리고 볼콕. 루비는 은비의 비타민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트 하나 더. 짠! 루비, 은비와 함께 즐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10개의 은비와 함께하는 루비의 포토카드를 다 보았고요. 그리고 이번에 한 개 더 온 거는 루비가 아닌 피어나의 <laughs> 흔적입니다. 사실 이거를 그때 팬미팅 때 너무 사고 싶었는데 사는 걸 놓친 거예요. 제가 첫날에 그 날짜를 잘못 알고 착각해서 이걸 놓쳐버렸어요. 그래서 이거를 팬미팅 당일날 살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당연히 품절이니까 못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다시 뜬 걸로 샀습니다. 바로바로 이렇게 짠 들어있는 피어나 키링입니다. 이게 너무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진짜 너무 갖고 싶었는데 제가 진짜 너무 바보같이 요즘에 인스타나 트위터 이런 거를 잘 안 봐서 진짜 생각 없이 지내다가 이걸 너무 늦게 한 거예요. 그리고 너무 늦게 알았죠. 그리고 이제 날짜도 심지어 제대로 기억을 못 해가지고 날짜도 너무 늦게 알았어요. 날짜도 막 지 맘대로 기억해가지고 너무 생각 없이 지내다가 결국에 못 산 거예요. 그래서 막 너무 슬퍼했지만 어쨌든 나중에 다시 사게 되었고요. 이게 마감이 약간 아쉬운데 우선은 미니어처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피어나, 르세라핌 로고 피어나 되어 있고요. 좋아. 응원봉 실제로도 너무 예뻐서 좋은데 미니어처 너무 좋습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진짜 못 살까봐 저 진짜 너무 걱정했는데 다행히 살 수 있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게 좀 지저분하죠? 보이시죠? 이게 좀 마감이 약간 아쉬운데 됐어요. 이걸 뽑아서 켜보겠습니다. 아! 혹시 반짝이가 어떻게 되지? 그냥 이거는 하나밖에 없나 봐요. 그냥 키고 끄는 거밖에 없네요. 근데 너무 귀여워요. 응원봉 여기 보면은 배터리 갈아 끼우는 게 있어요. 이게 양쪽으로 나눠져 있는 줄 알았는데 버튼이 한 개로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너무 짧아서 따로 하기가 너무 애매해가지고 그냥 같이 찍는 거예요. 응원봉 지금 가져오면 너무 정신없을 것 같으니까 다음에 같이 찍을 수 있으면 그때 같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예쁜가요? 이렇게 저는 피어나이자 루비가 되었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행복한 여름이에요. 진짜 오랜만에 햇빛이 많이 나고 비가 안 오는데 너무 덥네요. <laughs> 너무 더워요. 여튼 여러분 더위 조심하시고 그럼 잠깐만요. 귀여운 은비랑 함께. 그럼 여러분 안녕.